<laughs> 구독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 부끄러워 죽겠다고요. 야, 들어와. 1대 또
또 자꾸 본캐로 이상한데. 아.
들어와. 너 그렇게 롤을 잘해?
뭐야, 친추 존나 많이 와있어.
<clears throat>
뭐야, 나는 마스터만 친추 받을 거야. 다 꺼져. <laughs>
리븐 할 겁니까? 리븐?
리븐 미러전 하시자면서요. 리븐 잘하신다고.
잠깐만, 여기에 리븐 있나?
리븐 평캔 잘하시는 것 같던데. 아까 평캔에 대해서 뭐 아는 척 많이 하시던데.
아, 어설프시더라고요.
이 사람은 뭔가 잘해 보여.
예?
아, 진짜 여기 리븐이 없는데요.
아, 리븐 챔프가 없어요?
아, 친추 왜 이렇게 많냐?
예.
그럼 미드 1대1로 합시다.
미드 1대1이요?
예.
야, 아이디가 뭔데요, 님 아이디가?
아!
제가 초대드릴게요. 아이디 뭐예요?
그만 가라.
저 북어채 콩나물국이요.
북어책 콩나물국.
아, 물국. 예, 콩나물국.
아, 방제로 만들어버렸네.
콩나물국 좋아하세요? 북어채 콩나물국?
잠깐만요.
아니, 좀 멍청한가, 근데.
야, 방장아 들어와라. 어? 아니, 없는데요?
아니, 초대를 해.
아니, 북어채 콩나물국. 북어채 몰라요?
콩나물국.
예, 군대 안 갔다 왔죠?
아, 북어책이요.
예, 북어채요, 북어채.
전 국어책이라는 줄 알았어요.
아니, 군대 안 갔다 오셨어요, 진짜?
글래머 뭔가 닉네임 마음에 들어. 친추 받아야지.
얘랑 누구? 야, 방장 너도 들어와.
아, 초대.
빨리빨리 합시다. 시간 없어요.
초대했어. 들어와. 너를 걸고 하는 거니까 너 구경해.
뭐, 미드 뭘로 합니까?
뭐 하고 싶은 걸로 하세요.
제이스 어때, 제이스?
하고 싶은 거 하세요. 하고 싶은 거.
아, 제이스로 갑시다.
저는 하고 싶은 거 할 거예요.
예.
아, 친추 좀 그만 거 누구야, 이거 왜 이래?
아, 제이스 갈게요.
친추 많이 와요?
뭐, 님보가 아프리카 BJ라는데요?
누가요?
뭐야, 아, 친추 좀 그만 걸었으면
삶과 죽음의 순환은 계속된다.
픽 박으세요.
좋겠다, 이거 너무.
문도!
픽 박으세요. 픽.
야, 이 새끼들아!
아, 반갑어요.
픽 박으세요. 예.
삶과 죽음의 순환은 계속된다.
긴장되시죠? 긴장되죠?
우리는 살 것이고 저들은
예?
긴장하신 것 같은데?
죽을 것이다.
저 긴장 안 해요.
목소리가 약간 좀 떨리시는 것 같은데, 지금?
뭐 족밥이랑 하는데 왜 긴장을 해요? 지금 룬 특성 뭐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대충 하면 되죠. 뭘 이런 걸 합니까?
허접이랑 하면서 왜 긴장을 해요?
아, 지금 긴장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말을 하실 때 약간 떨려요, 지금.
안 떨려요.
예, 아까 저 말 잘하시던데, 지금 약간 좀.
룬 특성 하고 있다니까요.
아, 살려줘.
오케이.
살려줘.
저 제이스 할게요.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저는 이걸로 얘기 드릴게요.
예. 뭐 하실 건데요?
<coughs> 저는 이걸로도 님 충분히 이겨서. 잠깐만, 점화. 오케이.
왜 이렇게 친추가 안 되네.
아, 제발, 그만 좀 걸어줘. 됐다, 게임 시작했다, 게이드.
야, 내가 쫀 게 아니고 리븐으로서 미드에서 이 미드빵인데 제이스를 이길 수가 없어. 타워랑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아, 근데,
그리고 쟤 다이아야.
님들,
응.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전 이걸로도 이긴데요, 님?
아, 뭐 나서스야. 지금 장난해요, 지금?
나서스로 님이 이긴다니까요?
아,
아니, 나서스로 님을 이기는데 왜 그러는 거예요? 이유는 뭐예요?
변명하지 마세요. 예?
저는 진짜 그런 거 남자로서 인정할 거 인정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진지하게 하지, 진지하게. 또 죽었다고 나서스에서 대충 했는데요 이렇게 하지 말고.
아, 진지하게 해야죠. 예. 아, 뭘 대충 합니까?
야, 달짜가 마스터 테두리 보이지 이거?
오빠 멋있어. 이런 사람이었어?
멋있지?
뭘 마스터 테두리야.
그래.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오빠 마스터 테두리야. 이틀 두 번 연속 마스터였어. 마스터.
마스터야?
하위야, 하위.
아, 하위야? 아씨.
마스터 옛날에 오빠가 좀 리븐이 좀 좋을 때 잘 나갈 때가 있긴 했는데 챌린저일 때가 있었는데,
근데 지금 야?
아, 그 리븐으로요? 챌린저를 찍었다고?
네, 1, 2분으로 챌린저 찍었죠.
예. 죄송한데, 나서스님. 3분에 따드릴까요? 5분에 따드릴까요?
님 모가지 따드릴게 제가.
아, 오케이.
이거 할까?
그럼 정확하게 5분 15초에 딸게요.
네, 모가지 따드릴게요.
오케이, 5분 15초.
조용히 하고 기다리세요.
어.
<coughs>
뭐, 나서스, 딴 말 하지 마세요. 예?
아, 좀 남자가 왜 이렇게 말이 많아요. 그냥 1대1 할 때 남자답게 팍 하면 되고 그냥 지면 진 거고 인정하고 제가 졌습니다. 진 사람이 그거 합시다.
지금 제가 한마디 하면 리븐님이 10마디 하시거든요.
이제 지면은 이제 아이고 형님 죄송합니다.
예.
제가 졌습니다. 인정합니다. 이렇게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깔끔하게 남자답게 이렇게 인사하고.
예. 그 마오카이님, 님 가세요.
오빠 구경하는 거 좋은데 뒤에서 봐.
아, 알겠어.
우물에서 봐줘.
경험치 뺏어 먹으려는 거 들킨 거야?
아니, 무슨 나서스로 나를 <laughs> 제이스를 잡겠다는 거예요, 지금?
나서스로 저 제이스 이긴대요. 님 제이스 정도면 이겨요.
올탱이가 없네.
띵, 띵, 띵.
Q 한 대 맞죠?
응, 안 맞죠?
일부러 안 때렸죠?
응, 많아 썼죠?
안 때렸죠?
응, 많았었죠?
둘이 존나 찌질해. <laughs>
띵, 띵.
의미 없죠?
응,
형 많아 의미 없죠?
둘이 개찌질해.
존나, 존나 뻔하죠? 무빙 개 뻔하죠? 띵.
어제 까불다 한 대 맞죠?
띵, 안 맞는데요? 님 엉덩이 차줄까요, 이렇게?
안 때렸죠? 일부러 안 때렸죠?
엉덩이 차줄까요, 이렇게?
까불다가 맞죠?
<laughs> 엉덩이 대세요, 엉덩이 대세요.
그러다 맞죠?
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까불다가 바로 맞죠?
응, 안 맞아요.
거기 이상 못 나오죠? 맞을까봐.
응, 에, 당연히 원거리니까.
맞을까 못 나오죠?
<laughs> 평타로 못 때리는 사람이 어딨죠? 브론즈도 때리죠? 아무나도 때릴 수 있죠?
지금 못 까불 지금?
오.
맞아주죠, 그냥.
아, 살려주세요!
도망가죠? 긴장했죠? 대가리한테 맞죠? 한 대 더 맞고, 바로 한 대 또 맞죠?
봐.
다 나갔죠, 지금?
또 오지게 맞고 계신 거 자기인 거 같은데요, 저기요.
나스 긴장했고.
<laughs> 긴장이 아니고 그냥 두드려 맞고 계신데.
오케이.
<laughs> 정신승리는 잘하시네요.
한 대 더 맞고, 또 맞았죠?
탑신병자의 표본이신 것 같은데, 아까 탑신병자 싫어하신다고 하셨는데, 탑신병자 싫어하신다고 했는데 약간 정신승리가 탑신병자 그쪽인데? 근데 아프신 것 같은데 그냥.
안 아프죠? 한 대 더.
포션 하나 더 드시는데요. <laughs> 안 아픈데 포션 두 개 드셨는데요, 저기요. 저기요?
잠시만요.
저기요. 좀 아프세요? 혹시 어디? 아픈 건 없으시죠?
머리 찍어버리고 때리죠.
예. 미니언에 개처 맞죠?
또 때리죠. 오케이. 들고 이겼죠?
미니언에 그냥 개처 맞고 있죠?
들고 이겼죠?
아니, 딜교 아니겠죠, 그냥?
님 까불면 죽어요. 까불면 죽어, 진짜로.
저는 그러면 도망갈게요.
오케이.
까불지 않겠습니다. 죽인다고 얘기해주는데 까불 사람이 없죠? 바로 차드릴까요? 엉덩이? 되세요.
훅 가요, 진짜.
누가? 저쪽이요?
저기요.
어디 오세요? 뭐 볼일 있으세요?
오케이. 한 맞고. 킬각 잡았어요, 지금.
<laughs> 기각 잡았는데 제가? 집에 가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까?
집 안 가.
<laughs> 남자가 집을 갑니까?
안 가요.
안 가요? 알겠습니다. 아프신 것 같은데. 혹시 CS가 6개인데 단식 하세요 혹시 어디?
파이팅! 이겨라!
어디 약간 <laughs> 이빨 없으신 거예요? 씹지 못하세요 저기요. 집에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죄송한데.
네. 집에 가시려고요?
아니야.
근데 이거 먹고 먹으러 빵 하는 거예요?
퍼블빵이죠.
아, 퍼블빵?
스택이 맛있네요. <laughs> 어디 가세요? 집에 가세요?
좋았고, 좋았고.
집에 한 번입니다. 집 여러 번 갔다 오는 건 재미가 없으니까 집 한 번만 합시다. 길어져요 너무.
좋았어요, 지금.
집 한 번은 가는 거 해드릴게요.
네. 강 나왔거든요.
아니 5분에 끝내셨는데 5분에 집에 가시면 어떻게 해요? 지금 집에.
아, 아직 시간 남았잖아요. 아직 1분 남았거든요.
아, 아직 5분까지 시간이 남았다?
오케이, 시간 남았어요.
알겠습니다. <coughs> 제이슨님, 혹시 제가 궁금해.
네네네.
다이아를 가셨는데 다이아 대리로 찍으신 건 아니시죠?
아, 아니죠.
아, 네. 아, 궁금해가지고.
같은 다이어트를 왜 그럽니까? 물량 많이 사와요. 많이 맞을 테니까.
<laughs> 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예?
네, 알겠습니다. 일단 많이 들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약간 저 바보스러운 연기 어땠어요, 지금?
아우, 진짜 바본 줄 알았잖아요.
네.
너무 그냥 연기를 잘하시네.
방심했고, 개피가 맞죠?
아우, 너무 아픈데요?
오케이.
방심을 너무 오지게 해버렸네. 체력 다 깎이겠다. 아이고, 죽겠다 이러다가.
지금 긴장했죠?
아이고, 죽는다.
긴장했죠? 말 떨리죠?
아니요. <laughs> 그쪽 체력이 떨리는데요? 집에 가실 거 아니죠? 집에 한 번만 갑시다, 우리.
아, 집 왜 갑니까? 안 가요, 이제.
이제 진짜 안 가요?
안 가요.
알겠습니다. 가는 척하면서 안 가고.
이렇게 피가 맞죠?
어!
쫄았죠?
아니요, 안 쫄았죠?
이렇게 쫄았고,
딜 계산 정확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안 쫄죠?
일부러 안 죽였죠?
일부러 안 쫄죠. 아유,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오. 아, 이겼다. 와! 아, 근데 이거 내가 실수했다. 아, 이거 내가 진 거다, 근데. 아, 근데 원래 이긴 건데 진 거야.
내가 이겼죠? 내가 이겼죠?
이거 원래 내가 이긴 건데 진 건데 이겼어.
아니, 솔직히, 아서스는 아니잖아요.
이거 근데 제가 진짜 실수했어요. 왜냐면 여기 뒤로 눌렀는데 미니언 여기 눌러줬어.
아, 처음에 우리 약속했잖아요.
미니맵. 그래서 제가 이겼기 때문에, 그러니까 진 건데, 아, 이긴 건데 졌는데 이겼어.
제가 이겼잖아요. 아, 솔직히, 사과는 합시다, 이제.
합시다. 시작하세요, 제이슨님.
아니, 제가 왜 합니까?
지셨으니까 퍼블전 제가 이겼거든요.
예?
사과합시다.
아니, 솔직히 제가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 건, 아니 원래는 이긴 건데 이게 진 건데 이게 이겨버렸어.
아니, 원래는 진 거잖아요.
그러면 진 거네.
원래 진 거잖아요.
우리 룰이 뭔데요? 룰이 1대1인데 집에서 한 번, <laughs> 집을 한 번 가고 이제 퍼블전인데 퍼블 제가 땄죠?
그러니까 본인이 말씀하셨잖아요. 아이, 저기요.
누가 이겼어요?
뭘 땄습니까, 지금? 예?
누가 이겼어요?
아이, 솔직히 그 막대 하나 때렸으면 내가 잡았잖아.
아니, 저 이겼잖아요. 퍼블 먹었잖아요.
아이, 졌잖아요. 왜 이래요, 진짜.
아, 퍼블 먹었는데 제가 이겼죠.
아, 저 지금 사과받을 준비 됐거든요, 지금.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저기요.
제이슨 화이팅 하시고 롤 재밌게 하세요. 이제 어떤 사과를 해야 돼요?
아니, 사과는 하셔야죠. 본인이 말씀하셨잖아요, 본인 입으로.
내가 이겼는데 사과하세요. 그럼 빨리.
또 죽어. 한 번 더 죽어.
안 죽을 것 같은데요?
죽었어.
어디요? 어디 죽었어요? 본인이 죽으러 오신 거예요? 어디 죽었어요?
아, 지저분하시네, 진짜. 예?
죽으실 것 같은데 안 도망가세요? 죽으실 것 같은데 안 도망가세요?
도망가자, 안 도망가.
죽으셨어요. 우와. <laughs> 사과하세요. 2킬째 땄습니다.
너 같은 것이 아니다.
사과할 건 합시다. 이제는. 부들부들 할 시간이 없어요. 부들부들 시간이 없어요.
한 번 더 하죠.
아이, 다 빨리 사과하고 하면 돼야죠.
아니, 사과를 제가 먼저 합니까?
퍼블 다 했잖아요.
예? 아니, 제가 땄잖아요. 제가 땄잖아요, 지금.
퍼블 들어간다. 쭉쭉쭉 빨리 합시다.
아니, 제가
네. 네, 제가 <laughs> 죽으셨어요.
땄잖아요, 지금.
제가 죽었잖아. 일단 나갑시다, 그러면. 오케이, 한 번 더 합시다. 오케이, 일단 나가자.
아, 초딩들, 어우.
아.
아니, 솔직히 나 나한테 질 리가 없잖아.
어우, 초딩.
자, 수고하셨어요. 저 갈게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전시 승리하고 가겠습니다.
예. 아, 저도 사과,
<laughs> 아, 다음에는 지면은 남자답게 사과합시다. 어디 가가지고 부끄럽게.
예, 사과 드릴게요, 제가.
남자 퍼블 따 했으면 깔끔하게 이제 퍼블 딱 해서 사과 딱 하고 끝 딱 하면 좋은 건데 이걸 또 이거 사과 안 하셔가지고 이게 또 질질 끌었네.
일단, 제가 사과 드릴게요. 오케이, 사과 드릴게요.
네, 가겠습니다.
예.
그럼 리븐 미러전 할거 아까 하자 하셨는데?
아, 리븐 미러전 하자니까?
하자고 했는데 안 하셨잖아요.
아, 보여드릴게요, 리븐, 그러면.
오케이.
잠깐만요. 끝장을 보죠, 그냥.
<coughs> 리븐 미러전을 하자고 하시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 리븐 전 챔프 좀 살게요. 잠깐만요.
<clears throat> 아, 너네 우물에서 나오지 마라 이번에.
부러진 건 다시 붙이면 돼.
솔직히 제가 나왔으면 처음에 제가 일부러 잠깐 바보인 척 한 거 아세요?
빨리 칼픽 하세요. 리븐 골랐습니다. 빠르게 하세요.
근데 초반에?
그냥 바보시던데?
예?
그냥 바보 그 자체였는데요?
아, 아니야.
솔직히 진짜 근데 긴가민가 했어요. 그니까 막 진짜 바본가?
예.
바보가 아닌가?
아니 근데 솔직히 약간,
이렇게 긴가민가 했는데, 아유 죽는 거 보고 이제 바보구나. 7렙 때 이제 딱 맞고 죽는 거 보고 바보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죠.
아니 솔직히 근데, 아니 근데 이거 하나는 인정하셔야 돼요. 제가 땄잖아요. 근데 제가 딴 거잖아요.
아니 근데 못 땄잖아요. 힐 받았는데.
아니 저기요, 힐을 받으신 게 말이 됩니까 지금?
이게 또 사람이라는 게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뭐 어디서 어떻게 사고가 날지 모르는데 저도 몰랐던 사고예요.
예? 그러면 지금 이번 판도 천재지변 포함해서 합니까 그러면?
제가 펍을 땄죠. 예?
이번 판도 천재지변 포함해가지고?
아니 이번 판은 솔직히 이거 솔직히 하면은 저는 전판 천재지변이기 때문에 이번 판은 그런 일이 있으면 무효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지 말고 진짜 우물에 있어도 양쪽 다.
아, 진짜 바보인 척 해주니까 진짜 바보인 줄 아나.
진짜 바보인 줄 알았어요. 미안해요. 바보가 아니었구나.
아, 저기요. 평큐가 아니고 큐평입니다. 알겠어요?
평큐가 아니고 큐평이 아니고 그냥 평큐 땅이 평캔인데요?
무슨 말씀하세요? 땅이 뭐예요? 평큐 땅이. 그냥 평큐죠.
아 그래요? 아 배워갑니다.
네.
진짜 초딩이네, 둘 다.
<clears throat>
바보인 척 안 할게요, 이제.
네. 방금도 충분히 바보 같았어요.
병신 같았어, 방금. <laughs>
아니, 나 지겠어, 설마? 어? 제이스 갖고?
아, 저!
이겼잖아. 아.
이제, 바보같이 안 합니다.
아무 하지마.
죄송한데, 그 1렙 때 뭐 찍으세요?
1렙 돼요?
네.
저 고민 중이에요.
아, 그럼 왜 고민하시죠?
Q 찍으세요?
W 아닙니까?
에이, Q죠.
W죠? 예, 여기서 차이 나죠?
<laughs> 어떤 차이가 나요?
예? 그걸 제 말로 해야 돼요, 지금?
어떤 차이죠? 일단 볼게요. 어떻게 Q로 하시는지.
예, 보세요.
템 뭐 할까요?
저 롱 소드 갈게요.
아, 그럼 저도 롱 소드 가드릴게요.
따라하죠?
네, 따라해 드릴게요. 왜냐면 나중에 템 차이 가가지고, 아, 이거 도란검이 작이네 이럴까봐 템으로 똑같이
<laughs>
따라하죠.
해줘야지 이게 또 나중에 변명할 여지가 없어지기 때문에. 너무 오래 가 있어요. 오지마. 아, 가 있어.
아, 아니.
쪽팔리, 쪽팔리게 하자고 빨리 끝내죠.
네, 우물에 있어. 이번 판은 빨리 끝내줄게.
예? 바쁘니까. top으로 갑니까?
<clears throat> top으로 가야죠. 리븐전인데.
오케이, top으로 갑니다. 질질 끌지 마시고, 저 전판처럼 질질 안 끌게요, 그냥.
안녕하세요. 어디 계세요?
여기 있죠? 네.
반갑습니다.
뭐 찍었어요?
저요? 님 머리 찍을 거라니까요.
아, 씨. 오케이.
<laughs>
11 Q입니다. 가만 봐주면서, 간 보면서.
뒤로 빼주고.
과거의 짐들.
무빙 예측 다 했어요.
뭐 아무것도 안 돼 무빙 예측을 해요.
아, 다 보였어요, 내가 방금.
<coughs> 그냥 님 죽은 미래가 보인 것 같은데.
그 우측으로 돌면서 크게 한 바퀴 돌고 앞으로 오겠죠? 뒤로 빼주면서.
핑크찌찌야, 어딨어?
무빙을 봤을 때 약간 다이아몬드 스텝 쓰시네. 그거 약간 골드가 쓰는 거거든요.
네, 오케이.
지금 티어 골드죠, 그 캐릭.
죄송한데 지금
보고 올게요. 잠시만요.
사랑의 평타 한번 나누자.
앞으로 한번 가주고 한 번 더 가죠.
북어채 콩나물국 골드.
뒤로 한번 빠져주죠. 네, 그렇죠.
와, 맞네. 이게 다이아몬드 스텝 저기에 진짜 골드 스텝이거든.
좋았죠. 아, 죄송한데
이거 요즘에 이 정도급 되면은 스텝만 봐도 골드인지 아닌지 알아가지고. 아유, 반갑습니다.
들어오세요.
어딜요?
들어오시라고요.
1렙 싸움은 솔직히 실력도 아니에요. 그냥 평큐 평큐 평 하면 다 똑같아. 딜교가.
나아가야.
너무 운족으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규평이에요. 네, 규평입니다.
3렙부터 딜교 할까요 우리? 들어오세요 먼저.
<laughs> 어설프죠? 어설프죠?
뭐가요?
한 대 맞았죠? 바로 뺐죠? 이득이죠?
<laughs> 체력 차예요.
긴장했죠, 지금?
가만히 있어도.
한 대 맞았죠?
닝? 들어오세요. 이거 미니언 막타 드세요.
이걸 안 먹었고.
이 중간에 있는 막 미니언 드세요 이거.
그런 거 안 통해요. 드셔야 돼요.
오.
때려주면서 평타 치면서 빠져주고.
지금! 아! 아이고, 하늘에서 여분 맞으셨는데 괜찮으세요?
네, 좋았고.
아, 빵 웃긴 줄 알았잖아요. 뭐예요? 자, 가겠습니다. 아이고.
아,
아이고. 이건 안 좋으세요? 아까부터 좋아요 좋아요. 이건 안 좋은 편인가요? 방금 조금 안 좋은 편이었나요?
뒤져.
천천히 할게요.
방금 조금 안 좋은 편인가요? 어떤 편이었죠? 예. 예. 이거 알아요? 이거 파란색?
그런 거 하시다가 한 번에 훅 갑니다, 진짜.
예.
예?
<coughs> 그러다 한번 훅 가셨잖아요. 벌써 딜교 한번.
이게 상대가 누군지 봐야 돼요, 지금.
상대가 그냥 북어채인데요? 먹는 건 줄 알았잖아요.
예? 한번 빠져주면서 깔짝깔짝 되죠.
밥인데 그냥 밥. 북어채에다가 밥 먹으면 개꿀밥.
3렙이죠? 먼저 때리고, 한 대 더 때리죠?
저도 3렙인데요? 저 3렙일 줄 알았는데요?
점화 붙이고,
이렇게 쉴드로 도망가죠? 도망가셨는데요?
일부러 썼죠?
일부러 썼다고요? <laughs> 어떤 것 때문에 일부러 썼죠? 뭐예요 그게?
빠져주면서.
아, 못 빠지셨는데요? <laughs> 저한테 빠져가지고 대준 거 아니에요? 빠졌다는 게 그냥 소라카한테 빠졌나요? 소라카 너한테 빠진 거 같은데 이 사람? 빠져가지고 그쪽보다 뒤진 거 같은데?
빠졌어.
저 어디 가셨어요? <laughs> 여기요. 여기 와 시체 묘비는 파박아 드릴게요. 자, 이제 인정하고 아까 사과할 거 사과합시다. 이번에 퍼볼저 깔끔하게 끝났으니까 3분 만에. 제가 졌습니다. 실력이 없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말 좀 해봐.
나가셨어요?
몰라요?
나갔어. 아, 이 새끼 토크온 나갔어.
다시 왔어요.
와, 이 양아치 새끼 이거. 아, 좋아. 만족합니다. 나 나가자.